제삼 화.
위조 서류를 찾아라.
들어오세요. 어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나 이만 가볼게. 고마워.
어, 그게 너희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.
어, 무슨 일이에요?
이건 우리 반 학생 한 명의 수행평가지야. 나는 매일 수업을 시작할 때마다 숙제를 해온 학생에게 사인을 해주거든. 내 기억에 이 학생은 분명히 숙제를 안 해온 적이 있는데 어느 날 보니 모든 활동지에 내 사인이 되어 있는 거야. 이 사인이 혹시 위조된 게 아닐지 알 수 있을까?
어, 선생님. 이 사인들 모두 같은 펜으로 하신 건가요?
어떻게 알았어? 내가 늘 사용하는 수성펜으로 사인한 거야.
그렇다면
이번 사건은 내가 맡을게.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
어디 한번 실력을 볼까?
선생님, 이 종이 조금만 잘라도 될까요?
어, 그러렴.
자, 이거 필요하지?
역시 명탐정은 달라. 수성펜을 사용하셨으니까 물을 이용하여 크로마토그래피를 할 거예요. 선생님의 사인은 위조할 수 있지만 사용하는 펜의 잉크까지 위조할 순 없으니까요. 결과가 나왔네요. 두 잉크의 결과가 이렇게 다른 걸 보면
이 사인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한 위조 사인인 게 확실하구나. 조금 씁쓸하지만 굉장한걸. 고마워, 큰 도움이 됐어.
앞으로도 저희 두 탐정의 활약을
기대해 주세요.